사성제는 불교 철학의 근본으로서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길을 밝혀줍니다. 사성제는 불교 철학의 근본으로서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길을 밝혀줍니다. 이천오백 년도 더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처음 설파하신 이 진리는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는 심오한 틀을 제공합니다. 이천오백 년도 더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처음 설파하신 이 진리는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는 심오한 틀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영원한 평화와 행복을 얻기 위한 실질적인 지침입니다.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영원한 평화와 행복을 얻기 위한 실질적인 지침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고통의 근본 원인을 풀고 변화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고통의 근본 원인을 풀고 변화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귀한 진리인 고괴로움은 종종 고통으로 번역되지만 그 의미는 훨씬 더 미묘합니다. 단순한 고통 이상의 것을 포함합니다. 첫 번째 고귀한 진리인 고괴로움은 종종 고통으로 번역되지만 그 의미는 훨씬 더 미묘합니다. 단순한 고통 이상의 것을 포함합니다. 인생이란 본질적으로 영원하지 않으며 다양한 형태의 불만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불만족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인생이란 본질적으로 영원하지 않으며 다양한 형태의 불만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불만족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여기에는 질병, 노화, 상실, 실망과 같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의 분명한 고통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 여기에는 질병, 노화, 상실, 실망과 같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의 분명한 고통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 고, 괴로움, 는 또한 겉보기에 즐거운 경험 속에서도 스며드는 불완전함의 감각인 더 깊은 실존적 불만족을 포함합니다. 이는 우리가 느끼는 미묘한 불안감입니다. 고, 괴로움 닦는 또한 겉보기에 즐거운 경험 속에서도 스며드는 불완전함의 감각인 더 깊은 실존적 불만족을 포함합니다. 이는 우리가 느끼는 미묘한 불안감입니다.
첫 번째 고귀한 진리는 삶의 고난과 만족스럽지 못한 본질의 현실을 솔직하게 인정하라는 외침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해탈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귀한 진리는 삶의 고난과 만족스럽지 못한 본질의 현실을 솔직하게 인정하라는 외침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해탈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귀한 진리는 이러한 만연한 고통의 근본 원인을 파헤쳐 이를 갈애집착으로 규정합니다. 이 갈애는 단순한 욕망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고귀한 진리는 이러한 만연한 고통의 근본 원인을 파헤쳐 이를 갈애의 집착으로 규정합니다. 이 갈애는 단순한 욕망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듭니다. 이 갈애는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현실의 무상한 본성에 대한 근본적인 무지, 즉 무명에서 발생합니다. 무명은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하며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 갈애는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현실의 무상한 본성에 대한 근본적인 무지, 즉 무명에서 발생합니다. 무명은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하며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덧없는 쾌락에 집착하고 외부의 물건, 업적, 관계에서 필사적으로 행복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부의 것들은 일시적이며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덧없는 쾌락에 집착하고 외부의 물건, 업적, 관계에서 필사적으로 행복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부의 것들은 일시적이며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이 만족할 줄 모르는 갈증은 우리를 욕망과 실망의 순환에 가두어 놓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지만 결국 실망과 좌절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만족할 줄 모르는 갈증은 우리를 욕망과 실망의 순환에 가두어 놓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지만 결국 실망과 좌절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고귀한 진리를 이해하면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것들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귀한 진리를 이해하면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것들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행동의 동기를 살펴보고 욕망으로부터의 분리를 키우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 행동의 동기를 살펴보고 욕망으로부터의 분리를 키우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세 번째 고귀한 진리는 고통의 소멸 가능성인 멸열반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고통의 근본 원인인 갈애를 없앰으로써 우리는 진정하고 영원한 해방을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열반으로 알려진 이 해방은 탐욕, 증오, 어리석음의 불길을 끄는 것입니다. 집착과 혐오의 사슬에서 벗어나 우리의 진정한 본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고귀한 진리는 내면의 평화를 의식적으로 함양함으로써 고통 없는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강력하게 일깨워줍니다. 네 번째 고귀한 진리는 이러한 해방을 달성하기 위한 길, 즉 도길을 보여줍니다. 이 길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게 해줍니다. 네 번째 고귀한 진리는 이러한 해방을 달성하기 위한 길, 즉 도길을 보여줍니다. 이 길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게 해줍니다. 이 길은 팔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고통의 소멸로 이어지는 여덟 가지 상호 연결된 원리를 말합니다. 이 원리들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이 길은 팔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고통의 소멸로 이어지는 여덟 가지 상호 연결된 원리를 말합니다. 이 원리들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이 원칙들은 순차적으로 따라야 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강화하면서 동시에 길러야 합니다. 각 원칙은 다른 원칙을 보완하며 함께 실천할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원칙들은 순차적으로 따라야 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강화하면서 동시에 길러야 합니다. 각 원칙은 다른 원칙을 보완하며 함께 실천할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팔정도의 원칙을 부지런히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점차 갈애와 혐오의 속박을 약화시키고 영원한 행복과 해방으로 이어지는 마음의 자질을 키웁니다. 이는 우리의 내면을 깊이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팔정도의 원칙을 부지런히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점차 갈애와 혐오의 속박을 약화시키고 영원한 행복과 해방으로 이어지는 마음의 자질을 키웁니다. 이는 우리의 내면을 깊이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여섯 번째 부분, 사성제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입니다. 사성제는 사회적, 정신적 격변이 두드러졌던 고대 인도의 문화적, 역사적 맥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누렸던 석가모니 부처님은 주변의 만리패한 고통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는 세속적인 소유물을 버리고 고통의 근본 원인과 해방의 길을 찾는 영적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사성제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이해하면 시대와 문화적 경계를 초월하는 그 영속적인 타당성과 능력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풍부해집니다. 일곱 번째 부분, 현대 생활에서 사성제의 실질적인 적용입니다. 고대의 지혜에 뿌리를 둔 사성제는 우리의 현대 생활에도 심오한 관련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귀한 진리는 직장과 인간관계의 압박에서부터 우리 시대의 더 깊은 불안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의 스트레스와 불만족의 현실을 인정하도록 격려합니다. 두 번째 고귀한 진리는 종종 물질적 소유물, 사회적 지위, 덧없는 쾌락에 대한 집착에서 발견되는 우리의 고통의 근본 원인을 조사하도록 격려합니다. 세 번째 고귀한 진리는 영원한 행복은 끝없는 외적 만족의 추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 지혜, 연민을 키움으로써 가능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네 번째 고귀한 진리는 이러한 내적 변화를 이루기 위한 실질적인 로드맵인 팔정도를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 부분, 사성제와 팔정도의 상호 연결성입니다. 사성제와 팔정도는 별개의 가르침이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불가분하게 얽혀있고 서로를 강화합니다. 사성제는 인간의 본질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제공하는 반면 팔정도는 고통을 해결하고 초월하기 위한 실질적인 수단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고귀한 진리는 고통의 문제와 그 근본 원인인 갈애를 강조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고귀한 진리는 수행의 길을 통한 고통의 소멸이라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상호 연결된 가르침의 이 복잡한 그물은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고 변화시키기 위한 포괄적인 틀을 제공합니다. 아홉 번째 부분, 결론, 사성제의 영속적인 의미입니다. 사성제는 고대 기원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대 세계에서 놀라운 타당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진정한 행복이 먼 꿈이 아니라 항상 존재하는 가능성임을 상기시켜주면서 시대를 초월한 희망과 해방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성제를 받아들이고 팔정도를 부지런히 수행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지혜, 연민, 내면의 평화를 키우면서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